자, 5강의 11번에서 12번 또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Technology has opened up the possibility of working, communicating, producing, and being entertained whilst only using one or two small devices. 자, 기술이 활짝 문을 열었다라고 하고 있죠. 자, 문은 아니지만 이제 가능성을 열었다, 즉 possibility를 열었다라고 하고 있네요. 자, 어떤 가능성을 열었느냐? 일하고 의사소통하고 무언가 생산도 하고 being entertained, 즐거워할 가능성을 열었대요. 뭐 하는 동안에요? Only using one or two small devices. 하나나 아니면 두 개의 작은 장치들만을 using, 사용하면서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자, 뭔가 기술이 우리한테 지금 뭐 되게 뭐 하나나 두 개 이런 장치를 아주 간소화해서 조금만 쓰고도 아주 다양한 것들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all of tools we used to need. Paper, notebooks, pens, pencils, erasers, paper clips, staplers, and on and on can all be tipped into the trash 라고 하고 있어요. 자, 여기서는 동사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이 요거를 잘 찾으실 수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자, all of the tools we used to need 이렇게 하고 있죠. 자, 모든 도구들인데 우리가 used to need, 필요로 했던 모든 도구들. 뭐 이를테면 종이나 노트북이라든가 뭐 공책이나 펜, 연필, 지우개, 종이 클립, 스테이플러 등등등등 모든 도구들은 자, tip 버리는 거죠. 그쵸? In the trash, 쓰레기로 버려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지금 쓸모없다는 얘기니까 쓰레기로 버리는 거에 큰 문제는 없을 것 같네요. 앞에서 바로 뭐라 그랬어요? 지금 이거 그냥 한두 개만 필요하잖아. 그러니까 이 많은 것들 필요하겠습니까? 다 필요가 이제는 없어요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 뒷문장도요. With them can go surplus electronic equipment such as calculators, DVD players, radios, TVs, some telephones, cameras, and printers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이것도 다 등등등등 뭐 계산기라든가 DVD 이런 거 요새 안 쓰죠. 그쵸? 라디오 등등등 이런 surplus, 잉여의 electronic equipment, 뭔가 전자 장비들 말하는 거죠. 전자기기들 이런 것들도 can go, 갈 수 있습니다. 걔네들이랑 같이 갈 수 있어요. 지금 도치구문이죠. 그쵸? 그러니까 얘네들도 어떻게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다 버려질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지. 자, 그 뒤따르는 건 뭐예요? Redundant books, 이것도 쓸모없는 이런 뜻이지, 그치? 쓸모없는 잉여의 그런 쓸모없는 책들이나 DVD나 CD나 아니면 사진 앨범 이런 것들도 다 지금 버려질 수 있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러니 바로 요걸로 연결이 되겠네요. 지금 한두 개의 작은 device만 있으면 되잖아. 그러니까 결국 미니멀리즘이겠죠. 그쵸?
이런 미니멀리즘은요, is an idea of the internet age. 인터넷 시대의 아이디어예요. 그래서 지금 이런 모든 도구들이요, 다 필요가 없고요. 한두 개만 있으면 되는 그런 미니멀리즘의 시대가 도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인터넷 시대의 아이디어예요. 그리고 it is noticeable that, 자, 굉장히 눈에 띈다는 이야기죠. 자, 뭐가 눈에 띄는지 that 뒤에 나오겠습니다. 여기 뒤에 보니까 여기 좀 이렇게 수식하고 있는 것 같은데 볼까? While minimalists advocate a life without many of the things most of us take for granted. 아, 이거 그냥 삽입된 애네요. While 반면에 자, 미니멀리스트들이 자, advocate는 뭐 옹호하다란 뜻이죠. Life 삶을 옹호하는데 뭐가 없는 삶을 옹호하느냐? Without many of the things. 많은 것들이 그냥 필요 없지, 얘네들은. 근데 어떤 많은 것들이야? Most of us take for granted. 자, 이거는 당연히 여기다라는 뜻이죠. 그쵸? 우리가 대부분의 우리 대부분이 당연히 여기는 많은 것들이 없는 삶을 옹호함에도 they cling to their laptops and tablets. 그네들은 그냥 뭐에 집착합니까? 노트북이죠. 노트북이나 태블릿 같은 거에 집착하는 것이 좀 눈에 띄네요. 얘네들은 중요하지, 그치? 지금 많은 것들은 필요가 없지만 뭐는 꼭 있어야 돼. 이건 꼭 있어야 되지, 그치? Little wonder. 자, 놀라울 것도 없어요. 이런 이야기예요. 자, for는 왜냐하면이라는 뜻이 있죠. 왜냐하면 these are the devices. 자, these는 요거 말하는 거겠지, 그치? 이런 랩탑이나 태블릿 같은 애들은요, 장치들인데, 자, 어떤 장치들이냐면 미니멀리즘을 어떻게 만드는 장치들이겠습니까, 여러분? Impossible, 불가능하게 만들겠습니까? 가능하게 만드는 장치겠죠, 그쵸? 이 두 가지만 있으면 다 땡이잖아. 그러니까 아, 여기 이거 B가 틀렸네 라고 여러분이 가주실 수 있어야 돼요. 자, 끝까지 더 읽어볼게요. The laptop is the perfect minimalist tool for work, leisure, and a full lifestyle. 자, 여기서 더 명확하게 나오네요. 자, 랩탑은 완벽한 미니멀리스트의 tool이다, 도구이다 이렇게까지 이야기하고 있는데 impossible은 더더욱 말이 안 되겠지요. 뭐 일이라든가 여가라든가 전반적인 이런 라이프스타일에서 완벽한 미니멀리스트들을 위한 그런 도구입니다. 뒷문장 가볼게요. If the family gathered on the living room sofa watching TV symbolized 20th century consumerism, the minimalist with a laptop symbolizes a new era. 자, 지금 가족들인데 여러분이 gathered가 동사가 아닌 거는 알아주셔야겠죠. 그쵸? 분사로. 이제 family 수식하고 있어요. 진짜 동사는 symbolized. 지금 watching TV, TV를 보면서 거실 소파에 지금 모여 있는 가족이 symbolize는 상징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20세기에 consumerism 하면은 소비주의 말하는 거겠지. 20세기에 아유, 글씨 왜 이러냐. 20세기에 소비주의를 상징을 한다면 The minimalist with a laptop symbolizes a new era. 자, 이런 노트북만 필요하잖아, 미니멀리스트들은. 이제 랩탑만 있는 그런 미니멀리스트는 a new era. 새로운 시대를 상징한다. 그래서 아예 지금은 미니멀리스트의 시대 아니겠습니까? 앞에서 테크놀로지가 바로 이런 시대를 만들었다. Internet age의 그래서 아이디어다라고 했잖아요. 이런 새로운 시대를 상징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미니멀리즘이라는 것은 is sometimes presented, 가끔 이렇게 제시가 되는데 as a getting back to essentials or returning to a simpler way of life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getting back to essentials or returning to에서 ing, ing 나오고 이렇게 두 개 병렬로 쓰이고 있네요. 돌아가는 것 동명사로 나오는 거지, 그치? Essential 하면은 필수적인이라는 형용사도 되지만 뭐 필수적인 것 아니면 본질적인 것이라는 이런 명사로도 쓰이죠. 그래서 뭔가 본질적인 것 이런 걸로 돌아가는 것, getting back 하는 것 아니면은 returning 돌아가는 것이죠. 이것도 역시나 이거 두 개 같은 의미라는 것도 봐주시고요. To a simpler way of life, 더 단순한 그런 삶의 형태 이런 걸로 돌아가는 것, 생활 방식으로 돌아가는 것 이런 것으로서 지금 제시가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뭐 우리가 다 익히 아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미니멀리즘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요. 자, 그러나 하면서 조금 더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추가하고 있어요. Rather than giving up things. 야, 무언가를 포기하기보다는 it is perhaps better. 아마도 더 나을 거야. 자, 뭐가 더 낫냐면요. To think of minimalism. 자, 미니멀리즘에 대해서 생각하는 건데 어떻게 생각하느냐? As the digitalization of our possessions. 자, 우리가 가진 possession 소유물들을 뭐 하는 거래요? Digitalization, 디지털화하는 거라고 보는 게 더 나을 거야. 그래서 미니멀리즘은 digitalization이랑 연결이 될 수 있겠다라고 여러분이 여기서 짠 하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문장 이제 여기에 대해서 한 번 더 부연 설명하고 끝날 거예요. Instead of filling their homes, 집을 가득 그냥 뭔가 물건들이라든가 앞에 나왔던 이런 것들로 가득 채우기보다는 미니멀리스트들은 fill hard drives, 하드드라이브를 채웁니다. It is a way of streamlining our lives. 자, 그것은요, 어떤 방식이냐면요, 간소화하다라는 뜻이거든요. 우리의 삶을 간소화하는 방법이에요. 뭐 하려고요? To make the most of the technology available. Make the most of는 활용하다. 활용하는데 뭐 most니까 최대한 잘 활용하는 거지, 그치? 자, 테크놀로지는 테크놀로지인데 어떤 테크놀로지가 available. 이용 가능한 기술을 make the most. 가장 잘 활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여러분이 해석하시면 되겠네.
그래서 그냥 우리 삶을 간소화하는 것, 미니멀리즘에 대해서 쭉 설명을 하고 있는 지문이다라고 여러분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한번 문제 같이 가볼게요. 제목은 뭘까요? 1번 Tips for living as a minimalist. 미니멀리스트로 살기 위한 뭐 조언, 팁 이렇게 하는데 지금 어떻게 해야 미니멀리스트로 살 수 있다라기보다는 미니멀리즘이 대체 무엇인가에 대해서 쭉 이야기를 하고 있죠. 2번 갑니다. Minimal life through technology. 자, 지금요. 처음에 우리가 테크놀로지가 이걸 가지고 왔어 라고 이야기하면서 이런 것들 다 필요 없어졌지. 미니멀리즘이라는 것은 말이야, 이런 기술에 의해서 나온 어떤 인터넷 시대에 나온 아이디어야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것만 필요하다는 이야기를 쭉쭉쭉쭉 전개를 하고 있죠. 그쵸? Digitalization까지 연결을 했고요. 어, 잠깐만. 그러니까 기술을 통한 미니멀한 삶. 이거 말이 될 것 같지 않습니까? 3번 Material scarcity leads to real choices. Scarce 하면은 드문이란 뜻이지 원래. Scarcity는 부족이죠. 그쵸? Material scarcity 뭐겠어요? Material은 무슨 뜻입니까? 물질 막 이런 뜻이니까 어떤 물질적인 물질 부족 이런 것은 leads to real choices. 아, 진짜 선택을 이끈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뭔가 말이 안 되겠지요? 네 번째는 미니멀리즘하고 딱 시작을 하고 있는데 뒤에는 뭐라고 하냐면 barrier래요. Technological age의 barrier랍니다. 장애물이래요. 이것도 전혀 말이 안 되겠고요. 5번 Modern High-Tech Society. 뭔가 뭐 하이테크 나온 것까진 좋은데 Simplicity is variety 나오고 있잖아. 지금 여기선 simplicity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5번도 답이 될 수 없겠죠. 그래서 2번이 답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문맥상 낱말의 쓰임이 적절하지 않은 것은 아까 전에 우리가 이걸로 잘 봤었죠. C였구나 라고까지 보시면 5강은 여기서 마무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